자유방 월남공화국의 최고 영도자 노딘 디엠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 대통령 각하의 초청을 받고 9월 18일 우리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김포공항에는 이 대통령 각하를 비롯해서 전 국무위원과 국군 순회 장성 그리고 정당 종교단체 대표와 주한 외교사절단 등 많은 내외 귀빈이 고 대통령 각하의 내한을 영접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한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조외무부 장관의 안내로 인사교환을 마친 다음 이 대통령 각하로부터 우리는 각하의 내한을 영광으로 생각한다는 환영사에 대답해서 본인은 높은 존경을 올리고 있는 이 대통령 각하와 대공투쟁의 선봉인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을 커다란 기쁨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답사를 했으며, 이어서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 대통령 각하와 함께 3군 의장대를 사열했습니다. 사열을 마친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 대통령 각하와 함께 경무대 관저로 향했습니다. 이날 김포공항에서 경무대 관저까지의 연도에는 고 대통령 각하의 내한을 환영하는 수많은 시민들로서 인산인해를 이루었으며 태극기와 월남공화국 국기를 흔들면서 고 대통령 각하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월남공화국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9월 19일 오전 11시 반 민의원을 방문했습니다. 이기붕 의장의 환영 인사에 뒤이어서 약 10분 동안에 걸쳐 연설을 했는데, 이날 만장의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연단에 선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본인은 대한민국의 최고민주의회에서 연설을 하게 된 기회를 가지게 됨과 한국 국민의 대변인 여러분에게 월남공화국 국민의 우의적인 경의를 전하게 됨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전제한 다음 우리의 공동 목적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 모든 사람들의 희생이 헛됨이 없도록 양 국민은 역사적 기연지에서 보아 용감하게 그 운명에 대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연설을 했습니다.
이날 민의원 본회의에는 행정부의 전 각료를 비롯해서 왕 중국 대사, 사울링 미국 대사, 에반스 영국 대사, 그리고 그 밖에 외국 사신 다수가 참석했으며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그의 연설을 마친 다음 의원들과 많은 내빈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의사당을 나왔습니다. 또 월남 대통령 각하께서는 9월 21일 전 국무위원회 초대로 반도호텔에서 국무위원들과 회식을 하면서 환담을 나누었습니다. 이날 우리나라 어린이들의 노래잔치도 베풀어졌습니다. 이 대통령 각하의 초청에 의해서 9월 18일 우리나라에 온 고딘 디엠 월남 대통령 각하께서는 나흘 동안의 다망한 제한 일정을 끝마치고 9월 22일 오전 9시 반 21발의 예포가 울리는 가운데 김포공항을 출발 귀국했습니다. 이날 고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 대통령 각하와 굳은 악수로서 작별 인사를 교환하고 많은 내외 귀빈들의 환송을 받으면서 한국 땅을 떠났습니다.
전국의 과학자들이 출품한 제3회 과학전람회가 9월 18일부터 경복궁 미술관에서 열렸습니다. 이 과학전람회는 전국의 국민학교와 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학에서 출품한 2,400여 점의 각종 과학작품이 진열되었으며 어린이관, 생물관, 원자력관, 물상관, 그리고 참고관의 5관으로 나누어서 전시되었습니다. 이 대통령 각하께서도 친히 이 전람회를 관람하시면서 훌륭한 작품에 크게 만족을 하셨습니다. 지난 9월 18일 교통부 앞들에서는 관계자 다수가 참석한 가운데 철도 창설 제58주년 기념식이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 기념식에서는 영년 근속자 78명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있었고 군의 체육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세계적인 무용가 캐서린 던함 여사와 그의 일행 25명이 9월 13일 주한 미군 위문 공연차 우리나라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캐서린 던함 여사 일행은 주한 미군 위문 공연의 틈을 타서 9월 22일에는 한국 사회사업을 돕기 위해서 자선 공연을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에서 수천 명의 관중이 모인 가운데 공연했습니다. 자유신문사와 대한축구협회 공동주최로 이루어진 한국과 이스라엘 두 나라의 친선축구 제2차전이 해병대 대 이스라엘 팀의 대전으로서 9월 22일 서울운동장에서 개막되었습니다. 경기에 앞서 해병대 군악대의 연주에 뒤이어서 양군이 입장을 했습니다. 이날의 경기는 해병대 사령관으로부터 양 팀에게 꽃다발 증정이 있은 다음 홍덕영 씨 주심 아래 이스라엘 팀의 선축으로 시작되었는데 전반전에서 3대1, 후반전에서 1대0, 도합 4대1로 이스라엘 팀이 이겼습니다. 또한 제1차전과 제3차전에서는 전 서울군과 대전에서 석패한 바 있는 것입니다.